사랑하는 웨체스터 연합교회 찬양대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리며 주의 평강을 전합니다. 코로나19가 점차 회복되어서 다시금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리라 기대하며 소망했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코로나19가 다시 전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대원들의 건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몇 가지 찬양대에 관한 소식을 전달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1부 찬양대와 2부 찬양대가 하나의 찬양대로 연합이 되었습니다. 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연합 찬양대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또 은혜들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본당의 왼쪽 편에 찬양대 좌석이 새롭게 마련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가 완전히 회복되고 우리 다 함께 이곳에서 함께 찬양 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은 우리가 이제 곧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찬양대에서 찬양 한 곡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찬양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온라인 찬양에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아름다운 찬양을 성탄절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온라인 찬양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는 시편 말씀과 같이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코로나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열정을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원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